저희는 게임머치, 게임머치, 머치면
안 돼! <laughs>
이 게임은요, 협동심을 발휘하는 게임입니다. 저희의 협동심이 과연 얼마일지 궁금하니까 빨리 체크해보러. 아예 왜 안 들어가지?
튜토리얼! 가자. 어, 들어올리기! 다다다다다.
저희는 지금 고릴라의 팔이 되었고요.
네, 맞아요.
빨리 가봅시다. 저희가 이거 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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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. 아!
잡았어?
아! 어디 가는 거야? 으!
으이짜! 어, 어.
어, 들어올려.
어디 잡아? 원숭이 팔 끊어질냐? 들어올려!
가자.
가자. 가자.
튜토리얼.
감 잡았어. 감 잡았어.
가자, 가자. 안 잡았어. 그냥 이거 옆으로 가면 되지 않아?
어?
어, 잡았어. 아니야!
<laughs> 이거, 이거 왜 이렇게 재밌냐?
가자!
<laughs> 잠깐, 그냥 여기서 들어올리기 하면, 들어올리기 하고 그냥 걸어가면 되는,
우리
뭐야. <laughs> 여기서 천천히 걸을까?
여기도 가는데.
잡지 말고. <laughs> 나.
그냥 들어올리자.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 <laughs> 헬리콥터! <laughs> 여기에서는 잡아야 돼, 꼭. 어디 잡아? <laughs> 어디 잡아? <laughs> 올라온다.
으차. 아! 들어요. 여기서 막 가지 마, 막 가지 마.
잠깐, 나 올라가야 돼.
야! 안 돼, 안 돼, 안 돼.
여기 잡
여기서 막 가지 마. 잡지 마. 하나, 둘, 셋 하면 잡는 거야. 자, 저 막대기 오면 잡는 거야. 잡아! 잡아, 잡아야 돼! 잡아야 돼! 어디 잡아!
살았어!
어, 여기 대포 타고 가자. 들올리기.